안녕하십니까? 관악서울대학교치과병원 보철과에 근무하고 있는 백연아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직접 뵙지는 못하나 온라인으로나마 여러분들께 강의를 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본 강의는 임플란트, 세상 좋아졌네요 라는 제목으로 임플란트의 필요성 및 과정과 최신 경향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왼쪽과 같이 치아가 많이 빠진 경우에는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치과 치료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시나 오른쪽처럼 한두 개의 치아가 상실된 경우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없는 대로 방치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보시는 바와 같이 치아 한두 개라도 결손된 채로 방치하게 되면 그 파급 효과가 생각보다 큽니다. 먼저 치아가 빠져 빈 공간이 생기게 되면 치아의 옆 치아 혹은 맞닿는 치아가 그 빈 공간으로 이동하게 되어 치열이 망가지게 됩니다. 원래 정상적인 치아 배열에서는 치아와 치아 사이가 음식물이 끼지 않도록 밀접하게 붙어 있는데 이렇게 치열이 망가지게 되면 틈이 생기고 음식물이 끼기 시작합니다. 음식물이 자주 끼게 되고 잘 관리가 되지 않으면 잇몸이 붓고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이가 없고 잇몸도 아프니 음식물을 제대로 골고루 씹을 수가 없게 되고 구강 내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일 차 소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채 음식물이 위장으로 내려가게 되므로 위장에 부담이 되어 소화장애를 일으키게 됩니다. 또한 음식물 섭취가 제대로 되지 않아 영양이 부족하여 무기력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최근 보고에 따르면 씹는 운동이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고 잘 씹을수록 뇌로 가는 혈류가 증가되어 치매에 걸릴 확률이 낮아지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즉, 치아가 상실된 채로 방치하여 저장 능력이 감소하는 경우 이는 뇌로 가는 혈류량을 감소시키고 뇌의 대사활동과 신경활동을 감소시켜 인지기능 저하 및 치매를 유발할 수 있는 결과까지 가져오게 됩니다. 치아가 빠진 자리를 수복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인공뿌리를 심고 그 위에 치아 머리를 수복하는 임플란트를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가 빠진 공간에 앞뒤 치아를 기둥으로 하여 마치 다리를 건설하듯 인공치아로 치아가 없는 공간을 수복하는 브릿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손 부위가 광범위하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임플란트가 불가능한 경우에 흔히들 알고 계시는 틀니로도 수복 가능하겠습니다.
케이스에 따라, 즉 치아가 결손된 위치 및 골 상태 또는 주변 치아 상태에 따라서 최적의 치료가 무엇인지는 달라지지만, 임플란트는 주변 치아의 손상 없이 치아를 수복할 수 있고 거의 자연치와 유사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임플란트가 선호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임플란트는 위와 같이 뼈에 식립되는 부위인 치아의 뿌리 부위에 해당하는 인공치근과 그 위에 연결하는 지대주, 치아의 머리 부위에 해당하는 보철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임플란트의 치료 과정을 살펴보면 먼저 치아를 뺀 후 뿌리가 있던 공간에 어느 정도 뼈가 차게 되고 임플란트, 즉 인공치아 뿌리를 심게 됩니다. 임플란트가 주변 뼈와 완전히 붙기를 기다렸다가 상부에 치아 머리에 해당하는 보철물을 연결하여 완성하게 됩니다. 임플란트 치료 기간은 크게 이를 빼고 얼마나 기다렸다 임플란트를 심느냐와 임플란트를 심은 후 얼마나 기다렸다 그 상부 보철물을 수복하느냐로 결정됩니다. 실제로 임플란트 치료 기간은 상황에 따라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딱 얼마가 걸린다고 말씀드리기는 다소 애매한데, 일단 전통적인 표준적 치료 과정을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발치 후 보통 삼, 사 개월 정도를 기다려서 치아에 뿌리가 있던 공간에 뼈가 어느 정도 차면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다시 삼 개월 정도를 기다려서 뼈와 임플란트가 완전히 붙으면 보철물을 수복하게 됩니다. 또한 골이 부족해서 골이식을 하는 경우에는 그 기간은 더 늘어나게 됩니다. 최근에는 임플란트 자체뿐 아니라 수술 기법 등이 환자나 술자 모두에게 편리한 방향으로 많이 발전하였는데요. 그 결과로 과거에 비해 전체 치료 기간이 짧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과거에는 임플란트 식립 후 뼈와 완전히 붙으려면 최소 삼 개월 이상을 기다려야 했는데 최근에는 이 개월 정도로 단축되었고 한 달을 프로토콜로 제시하는 임플란트도 출시되고 있습니다. 또한 제한적인 경우에서는 임플란트 수술 당일 보철물까지 즉시 연결하기도 합니다. 시중에 하루 만에 임플란트가 완성된다는 광고들을 드물지 않게 보셨을 텐데요. 그렇게 하는 것이 가능한 케이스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결정 요인이 환자의 골 상태입니다. 환자의 골량이나 골 밀도가 좋아서 임플란트 식립 시 고정력이 좋으면 즉시 보철물을 연결하기도 합니다.
특히 앞니의 경우에 저작력이 많이 가해지지 않고 치아가 없으면 일상생활이 어려우므로 이렇게 하루에 임플란트 식립부터 임시 보철물 수복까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수술 당일 보철물까지 진행하더라도 당일에 넣는 보철물은 최종 보철이 아닌 플라스틱으로 제작한 임시 보철물이 대부분입니다. 보통의 경우 뼈와 임플란트가 붙기를 기다렸다가 보철물을 수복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특히 골 양이 부족해서 골이식이 필요한 경우나 골 밀도가 낮아 초기 고정력이 낮은 경우에는 임플란트가 뼈와 완전히 붙기를 기다렸다가 진행해야 합니다. 따라서 환자분들께서 하루 만에 임플란트가 끝날 거라는 기대로 치과에 방문하셨을 때 본인의 상황에 따라 치료기간이 길어질 수 있으므로 여유 있게 일정을 계획하시고 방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임플란트를 식립하기 위해서는 임플란트 길이 이상 높이의 뼈가 필요하고 뼈가 부족한 경우 골 이식을 동반하여 임플란트를 식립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보통 십 밀리미터 이상의 십삼에서 십오 밀리미터 길이에 이르는 임플란트를 심었었는데요. 최근에는 십 밀리미터가 보통 표준 임플란트로 간주되고 팔 밀리미터, 더 나아가 육 밀리미터 길이의 임플란트도 그 성공률이 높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임플란트를 사용하게 될 때 장점은 골 높이가 부족한 경우 과거에는 임플란트를 못 심거나 번거로운 골이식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임플란트를 식립할 수 있었는데, 짧은 임플란트의 경우 골이식 과정 없이 간단히 식립 가능하게 됩니다. 디지털 시대를 맞아 치과도 예외 없이 디지털의 적용 범위가 넓어지고 있습니다. 임플란트의 경우에도 술전에 미리 컴퓨터 프로그램상에서 디자인한 이상적인 위치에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디지털 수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디지털 수술 시에는 잇몸을 절개하지 않고도 임플란트를 이상적인 위치에 정확한 방향으로 식립할 수 있어 환자, 술자 모두에게 간편하고 결과 또한 좋을 가능성이 높게 됩니다. 또한 개인마다 치아 및 잇몸 형태가 각각 다른 것을 고려하여 각 개인의 맞춤형으로 제작한 임플란트 보철 수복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임플란트의 뿌리 부분과 상부 머리 부분을 지대주라고 부르는 부품이 연결하고 있는데, 과거에는 획일화된 원통형 기성 지대주를 주로 사용했던 것에 반해 최근에는 환자 각각의 치아나 잇몸 형태에 맞춰 제작한 맞춤 지대주의 사용이 대중화되고 있습니다.
맞춤 지대주를 사용하게 되면 보다 자연 치아와 유사한 형태의 최종 보철물을 제작할 수 있어서 심미적이고 잇몸과 보철물 간의 공간을 줄여 임플란트 주변에 음식물이 쌓이는 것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환자 개개인에 맞춰 제작하는 것이므로 별도의 시간과 비용이 필요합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임플란트 치료에 대해 건강보험이 적용되기 시작하였고 그 대상과 금액이 점차적으로 확대되어 현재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의 환자를 대상으로 일 인당 평생 두 개의 임플란트에 대해 삼십 퍼센트의 본인 부담률만 부담하면 건강보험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보철 재료는 비귀금속 도재관, 즉 보철 내부는 금이 아닌 일반 금속으로 이루어져 있고 바깥쪽은 치아색과 유사한 도자기 재료로 덮여있는 형태로 제한됩니다. 또한 부분 무치악, 즉 부분적으로 치아가 결손된 환자에 대해서만 적용되고 치아가 한 개도 없는 완전 무치악 환자에 대해서는 보험 혜택이 제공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마지막 남은 치아를 발치하기 전에는 임플란트로 수복할 계획이 없는지 충분히 고려한 후 발치를 선택해야 하겠습니다. 최근 임플란트가 여러 방면에서 개선되고 접근성이 증가하면서 치과 치료의 범위를 확대하고 질을 향상시킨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모든 치료가 그렇듯이 합병증이 존재할 수밖에 없고 수명 또한 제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자연치의 소중함을 인지하고 최대한 자기 치아를 유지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꾸준한 자가관리와 치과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자연치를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유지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발치가 필요하다고 진단된 치아를 발치 시기를 놓치고 계속 유지한다면 향후 추가적인 치료 비용 및 시간이 필요하게 되고 치료 후에도 결과가 좋지 않을 수 있으므로 적시에 최적의 치료를 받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이상 치아가 결손되었을 때 수복이 필요한 이유와 임플란트 과정 및 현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모두들 치아 관리 잘 하시고 필요시 적시에 좋은 치료 꼭 받으셔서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